안녕하십니까. 가톨릭대학교 은평성모병원 권순용 병원장입니다. 이번 닥터헬기 소생 캠페인이 은평성모병원에서 개최된 것에 대해서 매우 기쁘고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제가 이곳 헬리포트에 서 있듯이 저희 은평성모병원은 응급환자를 최우선으로 어, 생각을 합니다. 지역 응급의료센터를 구축하기 위하여 응급의학과 전문의가 이십사 시간 어, 대기하고 있고 분야별 주요 임상과 의사분들이 항시 당직을 쓰고 있습니다. 이곳 은평구가 북한산 산악지역 환경을 고려하여 저희들은 특히 헬리포트를 위시하여 헬기 응급 이송 대응 시스템을 완비하고 있습니다. 올해만 하더라도 개원 이후에 북한산 등반 중 의식을 잃은 환자를 이송하여 소중한 생명을 지켰습니다. 저희 은평성모병원은 닥터헬기 소리를 진정으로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닥터헬기 이착륙 시 발생하는 소음을 여러분께서 잠시만 참으시면 소중한 생명을 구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오늘의 미션을 수행하겠습니다. 닥터헬기 소리는 생명입니다. 여러분들도 적극적으로 많이 동참해 주시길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닥터헬기 캠페인이 전국 방방 곳곳에 널리 알려지기를 바라며 다음으로 참여하여 주실 서울, 경기, 강원에서 간곡하게 세 분을 제가 지명하겠습니다. 첫 번째, 은평구의 변화와 발전을 어, 선도하시는 국회의원으로서 은평 주민의 행복한 삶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는 더불어민주당 은평을의 강병원 국회의원님. 두 번째로 보건의료 발전의 국민건강에 기여하는 국민건강보험 일산병원의 새로운 도약을 야심차게 이끄시는 김성우 병원장님. 마지막으로 강원도 최초의 정론지, 강원도의 대표 언론, 강원일보의 박진호 대표이사님, 세 분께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닥터헬기 화이팅! 감사합니다.